<laughs> 빤스페. 잠깐 스페 제목이. <laughs> 아, 그때 빤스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. 빤스 얘기만 하다가 정지 먹었다고요? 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 아, 어떡해. 어떡해요? <laughs> 잠깐, 이거 웃을 일인가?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, 어떡해요? <laughs> 정지 먹은 거 다시 살릴 수 없나? <laughs> 아, 어떡하면 좋아. 하영 언니도 있네. 언니, 얘기하고 싶으면 저거 마이크 요청해? <laughs> 얘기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밥 먹고 난입한다고? 알겠어. 아, 아니에요. 이렇게 같이 소통하는 성우님은 진짜 드물어요. 진짜요? 다들 이렇게 안 하나? <laughs> 엄마 몰래 D 샀다가 걸렸는데 엄마가 이러다 집에 주차 공간 부족하겠다고 그만 사래요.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니. <laughs> 와, 언니다. 언니.
팬티 얘기 좀 그만해.
<laughs>
<laughs>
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고. <laughs>
아니, 팬티 얘기를 왜 그렇게 많이 했어?
아니야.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아니, 저번에 <laughs> 누구였지? 누가 막, 또봇 팬티 있는데 그거 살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안 살 거라 그랬단 말이야. 근데 막 빤스패, 빤스패 이러면서 막 그랬어.
그랬어? <laughs>
그랬어. <laughs>
하지만 팬티에서 벗어나지 못했죠? 케이스 답글 보기가 너무 불편해.
그치, 나도 보기 불편하긴 해. 나도 그래서 알림창에서 보고 있긴 하거든.
아, 알림창에서.
근데 이거 내가 스펠을 열어가지고 알림창으로 보이는 걸걸? <laughs> 내가 전달해줄게.
음,
<laughs>
읽어줘.
읽어줄게. 응. 씻으러 가야 하는데 하영성우님 등장해서 다시 앉았어요. 얼른 씻으러 가세요.
<laughs> 이따 씻으세요.
<laughs> 세모의 목소리로 빤스 얘기 들으니까 너무 웃기대.
<laughs> 하고 싶었어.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어.
<laughs> 진짜? 빤스를?
음.
빤스를 생각하고 있었다니.
빤스, 당연히 빤스 생각도 하고, 또봇 빤스 생각도 하고, 빤스 얘기를 해야지라는 생각도 하고,
<laughs> <laughs>
빤스 천지,
빤스패.
빤스패. 내일 학교 가기 싫은데 어떡하죠? 가셔야 합니다.
가야죠.
<laughs>
<laughs> 학교 가기 싫어도 가야지 뭐 어떡해요.
가셔야 해요. 보통 스페 하면 얼마나 하나?
나? 어, 글쎄. 얼마나 했더라? 좀 오랜만이어가지고. 왜? 언니 빨리 가야 돼?
아니, 나 지금 시간 빌 게이츠야.
아, 그래?
어, <laughs> 부자, 부자. 시간, 나 지금 시간 많아.
빌게이츠.
<laughs> 아, 세모 목소리로 진지하게 빤스 얘기 그만. 아, 그만해달라고. 아까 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이거는 근데 사실 아까 그 팬티 때문에 그 정지당하셨다는 분 얘기 들으면서 한 생각인데, 아니, 사실 팬티는, 생활 필수품인데, 그거를 얘기했다고 계정을 정지시킨다?
응.
이거는 멜론 머스크 형님이 좀 잘못이 있으시다.
<laughs>
저도 정지해 보시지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X 사랑합니다. 멜론 머스크 형님도 사랑합니다.
아, 오늘 거 클립 따서 올려도 되냐고요? 올려도 돼? <laughs>
<laughs> 네, 자유롭게 사용. 아, 저는 괜찮은데, 영주는?
아, 나도 괜찮습니다. <laughs>
네, 뭐, 이것도 다 업보라는 거겠죠. 어, 배불러. <laughs> 저녁을 너무 맛있게 먹어버렸네.
뭐 먹었어?
닭강정이랑 양배추 샐러드.
오, 샐러드 맛있었겠다. 아니, 요즘에는 고기보다 샐러드가 좋더라.
마히허. 야! 무슨 소리야!
<laughs>
고기를 먹어야지!
아, 샐러드가 더 맛있어. <laughs>
고기 먹어.
늙었나벼.
나이 들수록 원래 고기를 더 많이 먹어야 된다고 했어.
진짜?
단백질이 모자라진대.
어. 아, 진짜로? 어떡해.
너 왜 그걸 모르는 거야? 너 공부했을 거 아니야.
<laughs>
이 녀석, 고기를 먹어라.
아, 고기, 아니, 고기 먹으면 막상 잘 먹는데, 약간 내가 챙겨 먹지 않아.
먹어! 응. 그럼 더더욱 고기를 먹여야겠네. 저번엔 뭐 먹었었더라? 샤브샤브?
샤브샤브. 아, 그때 맛있었긴 했어. 배추가.
이 자식! 고기에 대한 모욕이다!
<laughs> 언니, 엄마 같대. <laughs>
고기 먹어! <laughs> 이거, 맨날 만날 때마다, 뼈랑 가죽밖에 안 남아가지고는 이 상태로 또 풀을 먹는다고?
<laughs> 네.
말도,
엄마.
말도 안 되는 소리. 조만간 할머니 집 갔다 오자. 안 되겠다.
아, 안 돼.
<laughs> 할머니 집 형에 처해진다.
그것만 안 돼.
배 터져 죽을지도 몰라.
목구멍까지 마구마구 음식이 차올라 버리는 할머니 집 형.
친구랑 잠깐 게임하고 왔는데 무슨 얘기 중이었나요? 빤스 얘기?
무슨 소리야! 빤스 얘기 얼마나 열심히 집어넣어놨는데 지금 이걸 다시 꺼내온다고? Oh my god.
<laughs>
진짜 열심히 넣어놨는데 너는 정말
즐기고 있는 거지. 아, 재밌자네.
이 자식, 이 자식 열심히 집어넣었는데 다시 빤스를 꺼내오다니 머리에 뒤집어 씌우는 수밖에 없겠군.
재밌자네. <laughs>
영주랑은 좀 자주 보는 편이기도 하고 빤스 정도는 씌워도 될 것 같은.
음.
<laughs> 약간 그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?
근데 씌워주면 쓸 것 같긴 해. <laughs>
그게 포인트야. 씌워주면은 또 그냥 쓸 것 같아, 영주는.
<laughs>
하영 성우님 가수이신 건가요? 아, 가수는 아닙니다. 그냥 취미로 하는 밴드였고요. 이제 안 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똑같은 게 맞네. 아, 다시 해, 다시, 다시, 다시. 세모야, 너 어디야?
다시 나 공주.
어? 어, 너 공주긴 하지.
그 공주가 아니야.
<laughs> 저, 됐나요? <laughs>
세모공주.
세모공주.
잠시만. 너 얘기하고 있을래?
오, 타자 빠른데.
아. <laughs>
<laughs> 타자 빠른데.
아. 독수리 타자인데 이 정도 쉽지 않지?
이래? <laughs>
지금 엄청 얌전하게 하는 중. 세모의 이미지를 위해.
<laughs> 일요일엔.
세모 이미지 절대 챙겨.
아, <laughs> 절대 챙겨, 절대 챙겨. 언니 목소리면 다 좋대.
아, 이럴 수가. 감사합니다. 대충 제리 인사짤. 꾸벅, 꾸벅, 꾸벅.
<laughs> 그 뭐,
<laughs>
다시 공부하러 간다고요? 파이팅!
와, 이 시간에 공부. 생각해보니까 학생분들이 좀 많으신가?
그렇겠지? 다들 학생이신가요?
어떠세요, 좀?
<laughs>
그러게. 요즘 그 팬덤이라고 하나?
응.
이제 이 흐름을 잘 모르겠어서.
음.
그러니까 옛날부터,
근데 내가 봤을 때 학생이 좀 많은 것 같아.
아, 대학생 포함?
어, 포함해서?
아, 다음에 그거 열어주면 안 돼?
뭐?
그 설문조사 같은 거 한번 열어보면 안 돼?
어, 설문조사?
나이대나 뭐 그런 거 좀 궁금하다.
어, 한번 해볼까?
예, 이제 학생분들 많으시면 팬티 얘기 이런 건 그만둬야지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러지 않겠어?
열심히 집어넣었다며. <laughs>
그만둬야 하지 않겠어? 아니, 열심히 집어넣었는데, 예, 다음에 또 나올 것 같으면 이제, 안 돼! 여기에는 어린 학생분들이 가득해! 하면서 머리에 힘주고 집어넣을 수 있지 않겠어?
음. 중딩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고 대학생도 있고.
그런 느낌. Oh my god.
빤스 얘기
학생분들이 많구나.
빤스 얘기 더 해달라는데? <laughs>
<laughs>
본부장의 또봇들은 Z 제로 Z자 돌림이네요. 그렇군요? <laughs> 제 돌림. <laughs>
제돌림은 뭐야?
건부잔의 또봇들이 다 Z 제로니까 Z자 돌림이래.
아, 그렇네. 제모가 아니라서 다행이네. <laughs>
녹음하시는 캐릭터들 첫인상 어땠나요? 어떠셨나요?
근데 저는 사실 그 또봇을, 그러니까 또봇이 12기까지 나왔을 때 거기까지 보고 나서 이제 오디션을 보고 세모가 된 경우라서 세모 처음에 봤을 때도 멋있었고, 처음에 좀 동글동글 귀엽다. 근데 이제 이번에 대도영 때, 와, 진짜 이 자식 엄청나게 잘생겨졌구나. 502를 그 이제 원진님께서 하시게 됐잖아요.
그쵸?
그 이제 원진님께서 미성이시기는 해도 목소리가 엄청 잘생기셨다 보니까 그때 더더욱 힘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음.
더 멋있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달 감독님한테 너 도대체 세모를 뭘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니? 라는 얘기를 듣긴 했습니다만. <laughs> 하나는 어땠나요?
아, 근데 너무 오래전이라 생각이 잘 안 나요. <laughs>
그건 그렇지. 진짜 옛날, 진짜 옛날이지.
너무 오래전이어가지고 그때가 열 몇 살이더라? 열, 12살? 11살 때인데 제가 십몇 년 전이라 <laughs> 그냥
응. 진짜 오래됐지.
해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어.
그렇군, 앙.
아, 아유, 저게 내 캐릭터구나.
해야겠당, 히히.
<laughs> 아유, 뭐 생각하기 뭘 해요. 그냥 하는 거지.
<laughs> 이게 프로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
프로들은 그냥 해요. 트위터 대사 중에서 기억 남는 거 있나요? 이거 하나만 하고 가면 안 돼?
캐릭터 대사 중에 기억 남는 거?
응.
기억에 남는 거? 언니 있어?
옛날 시리즈 중에서 14기에서
응.
이제 그 세모가 도운 아저씨한테 이제 도움을 청하러 이렇게 가가지고 도운도 약간 못 믿는 것처럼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세모가 울먹거리면서 막 아저씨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서 막 뛰쳐나간단 말이야. 갑자기 그게 생각났어.
영주는 있나요?
그렇군요.
<laughs>
아, 제가 근데 옛날부터 이게 아마 초반 기수, 진짜 한 1기, 2기? 어느 상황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는데, 무슨 슈퍼마켓인가? 막 그런 데 가가지고, 뭐 장을 보는 씬이었던 것 같은데, 거기서 애들이 막 투닥투닥 하다가 하나가, 키는 내가 더 크거든?
음.
이러면서 발꿈치를 드는 장면이 있었어.
<laughs>
<laughs>
귀여워.
하나 귀엽지.
평소에 보지 못했던 뭔가 이런 게 드러날 때 역시 좀 매력이 있나 싶기도 하고, 매력이 더 느껴질 수도 있나?
어, 맞아.
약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.
그치, 그치. 아, 내용이 집으로 가출했을 때예요? 아, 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.
음.
<laughs> 둘이가 울면서 막 그거 아빠 음식 먹는 거 기억난다. <laughs> 울면서, 아, 대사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<laughs> 아, 그런 얘기 하지 않나? 오버한다, 오바 떤다, 약간 이런 말 하지 않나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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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세모가 옆에서.
<laughs>
오버한다, 이러면서. <laughs>
맞아. 진짜 추억이다, 갑자기.
아, 맞다. 쇼를 한다였다. 쇼를 한다. 그 세모가, 어, 쇼, 쇼, <laughs> 어, 어.
아, 쇼를 한다? 아, 쇼를 한다. 맞아, 맞아, 맞아. 쇼를 한다.
진짜 너무 웃겼고요. 사이다에다가.
<laughs> 근데 올리면 저희도 태그해주세요.
<laughs> 옆에서 둘이, 어. 아, 맞아요.
<laughs>
그거 혹시 되면은 링크를 올려주시면은 보겠습니다.
저희가 보겠습니다. 링크 올려주셔서 태그해주시면 보겠습니다.
너무 좋아.
좋아, 좋아. 자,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.
<laughs>
<laughs>
다음에는 뭐 좀 날을 미리 잡아서 오늘은 제가 난입한 거라 다음에는 뭐 미리 약속을 잡아서 해보는 걸로.
그래, 그래. 좋아.
좋아.
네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푹 주무세요. 안녕.
굿밤.